식 먹어야겠다.
나는 아 나는 해물 순두부 먹었다. 아우, 해물 순두부 먹네.
이미 드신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아니면 이거?
최초 먹방.
잘 먹겠습니다.
빨리 먹자. 아, 나왔다.
치즈. 진짜 부드러워.
진짜?
야, 먹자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야, 야, 이거 이거 너무 멀다.
와.
맛있어, 맛있어?
맛있어?
대박? 음, 맛있네.
장난 아닌데. 먹어봐.
와,
<laughs>
여기가 막,
요즘 인싸들이 먹는 커피 어떻게 먹는지 알아요? 아이스티에 차 추가.
아, 뭐야. 진짜 미안한데. 그거 우리 학부 때부터 먹던 거예요.
그래? <laughs> 여기서도 저녁을 먹어요? 어. 어.
아, 나 우리 가자마자 밥 먹잖아.
저녁 준다고요?
아니, 세팅하고 한 시간, 한 시간 그 연습하고 먹어.
그래봤자 두 시간 뒤야. <laughs>
<laughs>
아니, 근데 우리 김치찌개 국물 잘 골랐다. 너무 맛있어.
여기는 김치찌개가 답이네.
아니, 왜?
커피 마셔야 돼요.
커피 마셔야지.
그래, 커피 내가 사줄게.
아, 아 신경을 못 썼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자, 이제 담배 피러 갈 사람 나가라.
내려올 때 같이 들어야 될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이쁘다.
빛이 가득해 주님의 사랑에 이곳에 주가 기뻐하시네. 제가 알기로 우리 청주 광림교회는 작은 것의 가치, 또 혹은 잊혀진 것의 가치, 혹은 버려진 것들의 가치를 발견할 줄 아는 교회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. 꽃 한 송이 핀다고 봄인가요? 다 함께 피어야 봄이지. 이분들 중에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좀 이렇게 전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을 한번 보시고 결정하셔가지고 그분에게 이거를 정말 마음 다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겠어요? 오, 찾았습니다. 누군가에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! 이야, 한번 안아주신 거냐. 아니, 두 분 무슨 관계예요? 아무 관계 아니야? 아, 그래도 이게, 아우, 위로가 전해졌나 봐. 아이고, 뭉클하네요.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어요?
당신을 위해 예쁜 꽃 거기 가져왔어요. 난 보고 싶어요 당신의 미소를. 비춰.
착한 움직임 시작할 때 아무도 보지 못한 빛을 발견하게 돼. 서로를 믿고 끌어줄 때 주님 여기 함께 계시네.
근데 진짜 먹으면 그 말이 나와. 해봐.
넌 할 수 있어.
아니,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괜찮아.
할 수 있어.
맞아, 일부러 하지 마, 진짜.
나 보여.
그 와중에도 그 와중에도 혼자 먹고 있어.
어,
뭐야, 원래 그렇게 안 하잖아.
빨리 앉으래.